안녕하세요, 포니언니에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스틸 깍지 종류별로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스틸 깍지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스틸 깍지 12종 스틸 깍지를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사각형 통에 12개의 깍지가 들어있습니다. 네, 보시면 그냥 가장 기본으로 쓰이는 깍지들이 많고요. 좀 특수 깍지가 보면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요 위에 있는 이 8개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깍지들 같아요. 이제 보면은 네, 요 밑에 있는 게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펜 깍지, 이런 거 프릴 느낌이 날 수 있게 만드는 네, 이런 깍지들도 있고요. 하나하나 한번 다 사용해 볼게요. 제가 이게 데코크림에 한번 끼워서 해볼 건데 데코크림에는 이게 딱 안 들어가요. 이게 안 맞아요. 좀 큰데 이거를 테이프로 여기를 두 군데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면은 또 이게 또 데코크림이 나와요. 네. 옆에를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붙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짜보겠습니다. 여기 조금씩 이렇게 삐져나오네요. 이런 거 잘 닦아가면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12종 깍지를 한번 해봤는데요. 모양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또 짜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예쁘게 한번 짜보고 연습을 많이 하면은 포니 언니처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